찜질방이든 일반 구들이든 또 방이 둥근 방이든 사각방이든 아무 상관없습니다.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 가지고 바로 연도로 가면은 외줄로만 뜨신데 위목에다가 주류뚝을 둥근 고래되는 주류뚝이 둥글게 만들어지는 것이고, 또 방이 사각형일 경우에는 뒤끝자의 주류뚝이 설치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중간에의 그 열기가 그 주류뚝을 넘나가지 못하게 여기다가 주류뚝 위에다가 마른 흙을 이렇게 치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냥 진흙을 치우면은 진흙이 마르면서 틈새가 생기가지고 조그마한 틈새가 생긴다면은 이 주류뚝 앞에의 건조한 부분에 많은 열기가 바로 연도로 빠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방 측면은 뜨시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주류뚝일 경우에는 그 주류뚝에 마른 흙을 꼭 치어야 아궁의 하열이 들어갔다가 중앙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양쪽에 두 개의 배영구를 해가지고 넓게 퍼져서 나가기 때문에 방이 윗목까지 넓게 고루 뜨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